아, 억압템? 억압템 나 오늘 방송 켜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할라 그랬지. 어, 진짜야. 잠만. 억압. 억압. 됐다. <laughs> 아니야. 아, 여러분, 나, 나 그거 같이 하려고 일본어 남가놨어. 오늘 시간 있었는데, 할 시간 있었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려 남가놨지. <laughs> 아, 진짜요? 아, 진짜요? <laughs> 아, 진짜요? 재배도 해야 돼요? 요정 선명도 있어야 돼요? 와, 진짜요? 어, 알겠습니다. 여러분, 뉴비 여러분, 억압 방어구 퀘스트는 취소하시면은 다시는 받으실 수가 없으니까 취소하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됐어, 잘랐어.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막의 길잡이 하루누나입니다. 자, 오늘은 억압셋을 준다는 흑정령의 비밀 의뢰 네 가지에 대해서 어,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너무 가증스럽지 않아? 너무 <laughs> 너무 멘트가 이제 뭐 자동으로 뭐 티 나오는 것 같지 않아? 아, 네. 여러분, 첫, 첫 번째로 주는 퀘스트는, 네, 억압된 기아스 투구 상자네요. 그죠? 이거는 사막 나가 천 마리 처치하기. 아, 귀찮으니까 일단 패스. 두 번째, 필라페 주술서를 사용하여 칼크 오 회. 있는데, 어, 요거는 고어라는 게 필요하겠네요. 일단 오케이. 세 번째, 선명한 요정의 날개. 사냥해야 되네. 네 번째, 올리브 씨앗 다섯 개 획득. 아, 아씨, 귀찮아. <laughs> 아, 뭐야, 다 귀찮잖아. 아, 그럼 이러면 되겠다. 일단은 공헌도가 조금은 요구할 만큼은 있다라는 전제하에 재배를 한 다음에 사막 나가가서 천 마리를 잡는 동안 요정의 날개를 얻어서, 요정의 날개와 고어를 얻어서 요정의 날개 하나를 선명한으로 만들어서 갖다 주고 고어 남은 거를 다섯 장 만들어서 소환된 칼크 처치 끝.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런 순서로. 맞? 아, 칼페오 씨앗상이 팔아요? 아, 정말? 어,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의 사막의 길잡이입니다. 네, 어, 칼페온 씨앗 상인이 올리브 씨앗을 파는군요. 그런 방법도 있고, 이제 시끄럽고 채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씨, 백수공장 너무하네. 너무, 너무하네. <laughs> 칼페오 씨앗 상인 아르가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 밑줄 짝! <laughs> 아, 그 칼페오 씨앗 상인 아르가 무슨 씨앗 팔아, 근데? 일반? 아니면 고급 특상품?
하얀 거 심어서 파란 거 수확하려면 얼마나 걸려요? 자, 그걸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칼페온 씨앗 상인 아르입니다. 아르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음, 올리브 씨앗을 삽니다. 씨앗이 겁나 많네? 아, 여기 있네? 몇 개나 사야 될까? 야심차게 한 세 개 살까? 아, 여러분 내가 백 개 사서 올려줄까? <laughs> 여러분 내가, 내가 이거 백 개 사서 올려줄까요? 두 칸씩 잡아먹어요. 삼백 개 사셈. <laughs> 세 개 가지고는 어림도 없다고요? 아, <laughs> 상점이 너무 이상한. 아, 여러분 저 가진 거 돈밖에 없는 여자예요. 이래 사가지고 올려줄까? 아, 창조경제. <laughs> 어, 핀토 농장의 마티나 핀토한테 가서 공원도 삼을 주고 네 개의 작물을 설치할 수 있는 작은 울타리를 사면 됩니다. 이거 하나 사시면 그거 하나당 올리브 씨앗 두 개를 심으실 수가 있어요. 컷! 자, 됐어. 자. <laughs> 뉴비 여러분, 사막 나가 천 마리를 잡는 퀘스트가 있잖아요. 이거는 사막 나가 성전. 사막 나가 성전. 오, 맞네? <laughs> 와, 사막 나가 성전. 아, <clears throat> 사막 나가 성전에 가셔서 사막의 나가를 천 마리를 잡고 오시면 됩니다. 얘는 모래알 바자르 위에 있어요. 얘네들을 천 마리 잡다 보면은, 어, 요런 걸 줍니다. 이거. 짜란! 레이라의 꽃잎이라는 걸 줍니다. 레이라의 꽃잎 두 장당 봉인된 요정의 날개 하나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이거 들고 겁나 뭐, 뭐, 네, 운이니까요. 적당히 모아서 카마실비아 사원으로 달려갑니다. 어, 클린드리오님도 되게 좋은 이야기다. 맞아. 낚시하셔도, 자, 컷! 여러분, 낚시를 하셔도 레이라의 꽃잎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주무실 때 그냥 주무시지 말고, 네, 낚시를 켜놓고 주무시도록 합니다. 근데 올리브도 시간 지나면 결국은 또 매물이 풀릴 거거든. 전부 다 올리브 재배를 시작했잖아, 지금 동시에. 아, 일주일 뒤에만 시작해도 내가 봤을 때 씨앗 있어. 얼마 많이 나오는데 그거 나중에 처리가 안 되잖아.
사막 나가에서 천 마리를 잡으시고 레이라의 꽃잎을 얻으셨다고요? 네, 두 개당 한 마리로, 두 개당 한 개의 날개로 교환이 가능하십니다. 여기 어, 카마실브 사원의 왼쪽 테이아에게 말을 겁니다. 의뢰, 받기, 알랄랄랄랄. 나를 계속 누릅니다. 그럼 가진 것만큼 날개로 바꿔줘요. 다다다다다다다. 자, 연속으로 열기. 나와라 선명. 어? <laughs> 아, 뭐야, 이거 선명이 원래 제일 안 좋은 거야? 선명이 원래 안 좋은 거야? 영롱도 주네? 고, 고맙다. 선명. 선명이 뭐지? 선명이 두 번째인가? 희미한 다음이 선명이에요? 아, 그렇구나. 이건 얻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구나. 어, 희미, 선명, 영롱, 산란순이군요. 어, 네. 영롱이 나와버렸네? 줄까? <laughs> 여, 영롱이, 네, 나와버렸네. 네. 네, 영롱 또 주네. 아, 필요 없는데, 시프트 우클릭. 네, 다음에 또 놀려야지. 헤헤. <laughs> 여러분, 나 필라페 다섯 장 있어. 혹시 필라페 고어가 없어서 퀘스트를 깨고 싶은데 못 깨시는 분 계시면 손, 선착순 네 분 받겠습니다. 없다고요? 알겠습니다. 혼자 할게요. <laughs> 여러분, 저 플로린 이 채널입니다. 플로린 이 채널에서 영어로 하루누가 가문명으로 귀 주세요. 선착순 네 분 받겠습니다. 자, 필라페 고어 없어서 퀘스트에 못 계시는 네 분, 선착순 네 분 받겠습니다. 자, 귀 주세요. 귀 주시는 순서대로 받겠습니다. 영어로 하루누나, 대소문자 가리지 않아요. 가용. 자, 여러분, 흩어, 흩어, 어, 퀘스트, 흩어, 흩어져서, 자, 잡아봅시다. 여기로 올라가면 되지 않나? 그치? 여기로 가면 사막 나가성전인데. 몹 억을 끌고 가서 하나, 그러니까. 그거 되게 그거 하잖아요. 얼마나 그랬겠어. 여러분들 다 어디 갔어? 여러분, <laughs> 여러분 어디 갔어요? 여기, 여기서 잡으면 되잖아. 여기 다 어디 갔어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여러분 어디 갔어요? <laughs> 여러분 다 어디 있어? 아니 왜 화살표가 <laughs> 다 어디 갔어? 아, 이거 잡아야지. 왜 이렇게 단결력이 안 좋아? <laughs> 아니, 여기 위로 올라가면 원래 있잖아요. 아, 여기 계시네.
어? 어, 나 팔각차 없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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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각차, 잠깐만. 팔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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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구매하기 팔각차. 잠깐만, 여러분, 저 살고 싶어. 아, 저 팔각차 왜 없음? 아, 저, 아, 여러분, 잠깐만, 팔각, 어? 왜 이 분이지? 여러분, 이거 왜, 이거 왜 이 분이에요? 아, 여러분, 보여, 이거? 나, 나 팔 분 동안 걸린지 모르고 있었나? <laughs> 나 혹시, 아, 팔 분, 아니, 여러분, 나 이 분, 일 분밖에 안 남았어. <laughs> 그냥 나 물약으로 회복하고 있었나봐. <laughs> 여러분들 몰랐지? 나, 나 팔 분 동안 걸렸는지 몰랐어. 맞아. 어? 난 다 했어요. 적삼님 아직 못 끝냈죠? 조금만 더. 칼페온 연애 진짜 오냐고? <laughs> 비밀입니다. 비밀이에요. 궁금하면 신청해주세요, 여러분. 온다고 해도 안 믿는다고? 왜? 왜 안 믿지? 약간 양치기 소년 같아? 어? 내가 한번 거짓말해가지고 안 갈 것 같아? <laughs> 순진한 트수들을 놀리지 말라고요? <laughs> 가까운 지스타도 안 하는데 서울. 쉿. 아, 이른세명님 무슨 말씀이세요? 아, 저도 서울 구경도 하고 그래야죠. 부산 여자가 서울 갈 일이 뭐가 있다고. 이런 게 아니면 제가 칼페온 연애를 가, 서울 가보겠어요. <laughs> 안 될 거라고? 모르지, 모르잖아요. 경쟁률이 엄청 세요? 거기 왜 가요? 내가 작년에 물어보니까 춤도 안 춘다던데? <laughs> 작년에 물어보니까 연애인데 춤도 안 춘다면서 술도 안 주는 거 아니었어요? 술 줘요, 술? 술 주나? 설중비 주나? 여기 지인님 듣고 있어요? 가면 술 줘요? <laughs> 안 준다고? 아, 안 준다고? 춤 못 추냐고? 아니, 남자가 리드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리드해줄게.
아, 식사 주고 기념품 주고? 술 안 줘? 춤도 안 추고? 무슨 재미로 가? 이번에 가서 춤추라고요? <laughs> 네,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세요. 제가 좀 모자라지만, 네, 할 수 있는 데까지 기억해 보겠습니다. 어, 다 오셨네, 벌써? 다 오신 거 맞아요? 한 분이 아직 안 오셨나? 음, 아, 네, 한 분 더 올 때까지 잠깐 기다릴게요. 데스노트에 적어두냐고? 아, 근데 그렇게 바- 많이 안 적어두는데 그냥 기억이 나는. 여러분, 여러분이 뭔가 좀 오해하시고 계신 부분이 있는데 저 되게 똑똑한 여자예요. 저 여러분 좀 자꾸 빈큐빈큐해서 뭔가 오해하시는가 본데 저 되게 능력 있고 똑똑한 여자. <clears throat> 저 관심 있는 건 기억해요. 관심 없는 거 기억 못해서 그렇지. 나 약간 호불호가 너무 강해서. <laughs> 소산군도가 어디야? <laughs> 소산군도가 알티노바에서 배 타고 조금 더 메디아 어식이 나가는 그런 곳이. 소산군도를 하루야 침착해. 어, 너에게는 인벤 지도 시뮬레이터가 있어. 소산 위에라고요? 음, 그렇구나. <laughs> 소산군도는 소산 위군요. 알겠습니다. 소산군도는 소산 위구나. 소산은 <laughs> 소산 선착장에서 <laughs> 열두 시쯤. 네, 여러분 오늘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여러분. 네. <laughs>